안녕하세요. 광명넘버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너무 활기차지 않아요? 이유가 있어요. 일단은 저희 사장님이 저랑 저희 조카를 너무 아침 일찍 호출을 해서 지금 지정신이 아니거든요. <laughs> 근데 너무 좋은 소식이 있어서 너무 기분 좋게 지금 출근을 했고요. 오늘은 자, 4세대 카니발 9인승, 9인승이 저희 매장에 입고 했는데 입고 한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기다리던 침대 시트를 얹고 구조 변경이 다 된다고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6인승 그리고 9인승, 지금 저희가 문의를 정말 많이 받는 게 뭐냐면 9인승 차를 타는데 4세대 카니발 9인승 차를 타는데 침대 시트를 3열에 얹고, 자, 3열 의자 2개를 탈거하고 차박 침대 시트를 얹어서 9인승 구조 변경이 가능한가요? 헐, 대박. 넘버원 가능하잖아요. 자, 오늘은 제가 다른 거는 다 설명 안 드릴 거예요. 일단 다른 거는 다 설명을 안 드리고 only 침대 시트 하나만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laughs> 참말. <laughs> 그럼 침대 시트에 관해서 한번 보여드리기 전에 저희 예쁜 조카가 침대 시트 잠깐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메인은 뭐 11자 회전 이런 거는 하나도 말씀 안 드릴 거야. only 침대 시트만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지금 올라가 있는 침대 시트는 taupe 색상이고요. 순정과 이질감 없게 톤을 같이 맞춰서 지금 제작해서 저희가 받은 상품이고, 고급형 시트라고 보시면 되세요. 시트도 이제 등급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서 고급형이라고 지금 보시면 되는데, 왜 고급형인지도 제가 한번 말씀드릴 거예요. 자, 우선 제가 타서 보여드릴 게 있어. 지금 상태가 다 터치로 가능해요. 터치고 다 전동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그리고 11자에 탔다는 것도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침대 시트만 봐주세요. 침대 시트만. 자, 콘솔을 올렸다 내렸다 당연히 가능하고요. 당연히 가능하고요. 주무실 때는 올려야 되니까 여기서 액정이 있어요. 이렇게 터치.
하면은 들어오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차박할 때 제일 불편한 게 어떤 거였어요? 침대 시트를 쓰면서 아, 나 이거 불편한데? 이거 불편한데? 이런 거 없으셨어요? 저는 침대 시트를 사용하면서 한 가지 불편했던 게 뭐냐면 잘 때마다 내가 일일이 맞춰야 된다는 거. 저만 그래요? 나만 귀차니즘이야? 차박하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간소하고 편하게 하기 위해서 텐트를 치지 않아도 되니까, 굳이 텐트를 친다면 도킹 텐트 정도 치고 차 안에서 생활을 하면서 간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어디 피크닉이나 이런 데 갔을 때 즐기기 위해서 이제 뭐 차박을 많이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저희가 캠핑에서 제일 필요했던 무중력 모드를 할 건데요. 한 번의 세팅으로 터치 한 번으로 다 만들어져요. 전동이기 때문에 보여드릴게요. <coughs> 자, 무중력 모드를 설정한 대로 지금 다 된 거고요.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Only 100% 다 전동이라는 거. Only 100% 다 전동이에요. 이거 기억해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수동이면 정말 힘들 수 있거든요. 근데 고급형 시트는 100% 전동에 무중력 모드가 있다는 거. 그러면 그 다음엔 또 뭐가 돼야 되겠어요? 안락 모드가 다시 돼야 되겠죠. 왜냐면 여기서 내가 막 등받이 올리고 언더 서포트 내리고 정말 힘들거든요. 제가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안락 모드 되고 있죠? 자, 레일을 움직이는 것까지 전동이라고 말씀드려요. 100% 전동. 지금 차박 침대 시트 구조 변경 가능한 고급형 시트를 보고 계신 거세요. 차량 순정 시트가 taupe 색상이라 taupe 색상으로 제작을 했고요. 이질감 없이 통일감 있게 작업을 해서 올라가는 상품이고, 구조 변경까지 9인을 9인으로 구조 변경, 9인을 6인으로 구조 변경, 9인을 4인으로 구조 변경 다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여기서 하나 더.
하나 더. 자, 제가 지금 이동을 해요. 이러고. 그쵸? 아, 저기 뭐야. 신랑아, 오늘은 강원도 바닷가 보러 갈까? 막 이렇게 즐기면서 가요. 즐기면서 가는 건 좋단 말이야. 근데 의자가 지금 앉았을 때 저 어때요? 느낌이 어때요? 겁나 불편해요. 침대 시트로는 좋으나 이게 불편하면 이렇게 침대 시트의 매력이 40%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제 또 있습니다. 자, 무중력 up 보이시면, 아, 이거 보여드리자. 자, 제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앉았을 때 여기가 제일 불편한 거 앉아보신 고객님들은 다 아실 거야. 그쵸? 여기. 그래서 2열 순정 시트도 보면 이쪽이 더 높아요. 앉아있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요게 느껴지세요? 제 허벅지 다 차고 있나요? 자, 이렇게 해서 앉았을 때는 다리가 되게 편해요. 그쵸? 그리고 언더 서포트도 전동으로 다 개별이 돼요. 그러니까 뭐 다리를 올리고 가고 싶으면 올리고 가시고, 내리고 가고 싶으면 내려서 가시고, 이렇게 해서 편하게 이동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겠죠. 당연히 차박을 위해서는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요? 열선. 당연히 열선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하나 더, 제가 고급형 시트라고 말씀드렸죠? 통풍이 돼요. 자, 열선 통풍 전체 다 전동 다 된다는 거 말씀드려요. 그리고 아, 나 오늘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갈 때 좀 자야 될 것 같아. 미안해, 나 먼저 잘게. 이따 도착하면 깨워줘. 캠핑장 가면 깨워줘. 이러면서 필요한 게 <laughs> 안마 기능. 안마 기능을 해볼게요. 이동할 때 힘드시면 안마 기능까지 있다는 거. 좋아요. <laughs> 아시죠? 안마 받으면 느낌 이상한 거. <laughs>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안마 기능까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지금 제가 되게 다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기는 한데요. 자, 오늘 메인은 제가 침대 시트라고 말씀을 드렸죠. 침대 시트에 관해서 실내에서 다시 한 번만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4세대 카니발 9인승이 저희 매장에 있고 했고요. 9인승을 9인승으로 유지하면서 3열 의자 2개를 탈거하고요. 침대 시트, 차박 침대 시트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9인승을 9인승으로 구조 변경 가능하고요. 그리고 자, 여기서 9인승을 6인승, 9인승을 4인승 구조 변경 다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려요. 구조 변경까지는 가능하고 차박 침대 시트 작업까지 완벽하게 넘버원에서 지금 끝냈고요. 그리고 지금 침대 시트 고급형을 보고 계시는데 고급형은 100% 다 전동이라는 거, 그리고 열선 통풍, 안마 기능까지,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무중력 모드와 안락 모드까지 다 터치 하나로 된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어요. 이 침대 시트에 대해서. 요 기능 같은 경우는 짐을 많이 싣거나 캠핑을 한다면 정말 제일 필요한 기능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뒤로 가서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 콘솔은 주무실 때 이렇게 놓으시면 되시고, 자, 터치는 여기서 다 가능해요. 그리고 여기 사물함 할 수 있게 들었고요. 그리고 이동할 때 편하시라고 컵홀더 이렇게 있어요. 자, 그러면 뒤로 한번 가서 제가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뒤로 와서 짐을 넣거나 그랬을 때 당연히 뒤에도 전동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자, 앞뒤 왔다 갔다 전동 되고요. 그리고 등받이도 되고요. 그쵸? 자, 그러면 제일 뒤로 한번 와볼게요. 와서 보여드릴 게 있어. 자, 보세요. 잘 보세요. 맞다! 저 100% 전동이라 그랬죠? 근데 얘 수동이다? 근데 100%라 그래도 무방해요. 왜냐면 짠! 이거 많이 찾으시거든요. 등받이가 완전히 폴딩 된다는 거 말씀드릴게요. 그럼 긴 짐도 가능하겠죠. 실을 때. 그리고 다시 등받이를 세우고 싶을 때는 레버만 당겨서 올려주시면 된다는 거 강조할게요. <laughs> 침대 시트는 제가 지금 다급하게 찍기는 했지만 설명은 한 50%는 드렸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나 침대 시트가 너무 하고 싶은데 구조 변경까지 하고 싶어. 일체감이 있네. 내 차는 뭐 토프색이 아니라 베이지인데 그것도 다 가능하시고요. 침대 시트에 대해서 구조 변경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저희 넘버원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